여러분, 남편 몰래 룸살롱에서 일하던 아내가 시댁 형님한테 딱 걸렸다면 어떻게 될까요? 대학까지 나온 38살 평범한 주부 지영 씨의 이야기입니다. 가족을 위해서라는 명분으로 시작한 일이었지만 결국 가족을 잃게 되는 순간까지 가게 되는데요. 오늘은 한 여자의 선택과 그 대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앉으셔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밤 11시 강남의 한 유흥업소 대기실. 지영 씨는 거울을 보며 화장을 고쳐 바르고 있었습니다. 옆에서는 젊은 여직원들이 치킨을 먹으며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저 아줌마 대학까지 나왔다던데 왜 여기서 일하는 거야? 애도 둘이나 있으면서 창피하지도 않나 봐. 손님들이 나이 든 사람 왜 나오냐고 불평하던데. 차라리 살이라도 빼지. 지영 씨는 그런 말들을 들어도 표정 하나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익숙해진 모욕이었으니까요. 38살 두 아이의 엄마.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동네 아줌마였지만 이곳에서만큼은 살아남아야 하는 전사였습니다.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남편 상우 씨였죠. 지영 씨는 복도로 나가 목소리를 가다듬었습니다. 마치 식당 주방에서 일하는 것처럼 설거지 소리를 흉내내며 말했습니다. 여보, 나 지금 정신없어. 설거지가 산더미야. 아, 그래. 근데 애들 처가에서 데려와야 하는데 내가 가야 돼? 남편의 목소리는 늘 그랬습니다. 뭔가를 부탁하는 듯 하면서도 동시에 짜증이 묻어 있었죠. 지영 씨는 깊은 한숨을 삼키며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좀 해줘. 나 진짜 바빠. 전화를 끊고 다시 업소 안으로 들어가는 지영 씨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룸 안으로 들어간 지영 씨는 환한 미소를 지으며 손님들에게 안주를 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만 실수로 술잔을 엎지르고 말았죠. 아, 이게 뭐야? 옷에 다 묻었잖아. 손님이 벌떡 일어나며 소리쳤습니다. 비싼 양복에 술이 튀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손님. 정말 죄송합니다. 지영 씨는 고개를 숙이고 또 숙였습니다. 무릎을 꿇다시피 하며 냅킨으로 옷을 닦아드렸죠. 손님은 계속 욕설을 퍼부었고 다른 손님들은 그 광경을 보며 키득거렸습니다. 대학 다닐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었습니다. 교수님께 칭찬받던 리포트를 쓰던 손으로 지금은 술 취한 낯선 사람의 옷을 닦고 있었으니까요. 새벽 2시가 넘어서야 집에 도착한 지영 씨. 문을 열자마자 거실 소파에 누워있던 남편 상우 씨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제 와. 식당 설거지가 새벽 2시까지 걸려? 피곤에 지친 지영 씨는 가방을 내려놓으며 대답했습니다. 손님이 늦게까지 있었어. 오늘 특히 바빴고. 당신 요즘 너무 늦게 들어와. 애들도 엄마 얼굴 보기 힘들다고 그러는데. 그 말에 지영 씨의 참았던 감정이 터져나왔습니다.
그럼 당신이 돈이라도 벌어와. 내가 왜 이렇게 사는 것 같아? 나도 노력하고 있다니까. 면접도 보고 있고. 노력? 3년째 노력만 하고 있잖아. 지영 씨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쌓였던 피로와 울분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죠. 당신 형한테 부탁도 해봐. 대기업 다니는데 자리 하나 없어? 형은 그런 거 안 해. 무기력한 남편의 모습을 보며 지영 씨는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차피 바뀌는 건 없으니까요. 방으로 들어간 지영 씨는 잠든 아이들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첫째와 유치원생 둘째. 이 아이들만큼은 좋은 환경에서 키우고 싶었습니다. 그게 지영 씨가 매일 밤 가면을 쓰는 이유였죠. 여러분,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며칠 뒤 아파트 놀이터에서였습니다. 지영 씨는 아이들을 놀이터에서 놀게 하고 벤치에 앉아 있었는데 한 여자가 성큼성큼 다가왔습니다. 지영 씨가 영어 과외를 해주던 학부모였죠. 지영 씨, 우리 얘기 좀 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세요? 학부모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지영 씨, 거짓말하지 마세요. 조사해봤어요. 지영 씨가 다녔다는 그 대학 졸업자 명단에 없더라고요. 지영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아니, 그게 학벌 속이고 과외한 거잖아요. 우리의 영어 실력도 하나도 안 늘었고요. 그동안 받은 과외비 다 돌려주세요. 안 그러면 동네방네 소문낼 거예요. 학부모는 차가운 목소리로 통장 번호를 불러주고는 돌아섰습니다. 지영 씨의 유일한 양지의 수입원이 끊기는 순간이었죠. 사실 지영 씨는 대학을 중퇴했습니다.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4학년 때 학비를 못 내서 졸업장을 받지 못했거든요. 집으로 돌아온 지영 씨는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30만 원. 이게 전부였습니다. 다음 주면 아이 학원비를 내야 하는데 말이죠. 그날 저녁 남편 상우 씨는 형 성호 씨를 만났습니다. 동네 포장마차에서였죠. 상우 씨는 소주를 한 잔 마시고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형, 나, 형 회사에 자리 하나 없을까? 아무 일이라도 할게. 형 성호 씨는 잔을 내려놓으며 차갑게 대답했습니다. 상우야, 내가 몇 번을 말했어. 내 스펙으로는 우리 회사 청소직도 못 들어가. 솔직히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야? 형, 그래도 재수씨 고생만 시키지 말고 너라도 정신 차려. 재수씨가 밤늦게까지 설거지한다며? 그게 말이 돼? 성호 씨의 질책에 상호 씨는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다음 날 업소 사장실. 사장은 지영 씨를 불러 제안을 했습니다.
지영 씨, 주방 보조로 있기엔 아깝다니까. 룸으로 나가서 서빙하고 술 좀 따라줘. 그러면 한 달에 지금 버는 돈의 3배는 벌 수 있어. 사장님, 저는. 생각해봐. 애들 키우려면 돈 많이 필요하잖아. 나쁜 일 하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술 따르고 웃어주기만 하면 돼. 지영 씨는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통장에 남은 30만 원과 아이들의 얼굴이 머릿속을 스쳤죠. 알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지영 씨는 본격적으로 룸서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주방 보조로 일할 때와는 차원이 다른 세계로 발을 들여놓게 된 거죠. 주말 지영 씨는 아이들을 데리고 처가댁을 방문했습니다. 장모님은 사위인 상우 씨를 보자마자 한숨부터 쉬었습니다. 아이고, 사위가 왔구만. 요즘도 집에서 빈둥거리나? 어머님, 저 면접 준비하고 있습니다. 면접은 무슨. 3년째 면접 준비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우리 지영이가 밤늦게까지 식당에서 설거지하는 게 말이 되냐고. 장모님의 구박에 상우 씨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옆에 있던 지영 씨가 나섰죠. 어머니, 우리 남편도 노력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넌 참 착해. 그런 남자한테 시집가서 고생이구나. 그때 동생 지훈이가 들어왔습니다. 대기업에 다니는 동생은 새로 산 명품 시계를 자랑했죠. 누나, 이거 봐. 이번 달 보너스로 샀어. 500만 원짜리야. 지영 씨는 억지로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래, 잘 어울리네. 속으로는 눈물이 났습니다. 똑같이 공부했는데 졸업장 하나 때문에 인생이 이렇게 달라진다니. 동생은 명품 시계를 사고 자신은 남의 옷에 묻은 술을 닦아내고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지영 씨는 처음으로 룸에 정식으로 들어갔습니다. 화려하게 화장을 하고 몸에 딱 붙는 드레스를 입었죠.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었습니다. 아이들 엄마의 얼굴은 온데간데 없고 완전히 다른 여자가 서 있었으니까요. 룸문을 열고 들어가자 손님 4명이 앉아 있었습니다. 중년 남자들이었죠. 안녕하세요. 오늘 모시게 된 지영입니다. 지영 씨는 환하게 웃으며 인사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옆자리에 앉아 술을 따랐죠. 사장님, 오늘 무슨 좋은 일 있으세요? 아, 그냥 회식이야. 근데 지영 씨 말 참 예쁘게 하네. 감사합니다. 사장님께서 좋은 분이라 그래요. 대학 때 배운 화술, 살면서 겪은 온갖 경험들이 지영 씨를 능숙하게 만들었습니다. 손님들은 지영 씨의 재치 있는 말솜씨에 웃음을 터뜨렸고 팁도 후하게 주었죠. 한편 집에서는 상우 씨가 아이들과 치킨을 먹고 있었습니다. 아빠, 엄마 언제 와? 엄마 일하시는 거야. 조금만 기다려. 엄마 요즘 너무 늦게 와. 엄마 얼굴 보고 싶어? 첫째의 말에 상우 씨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새벽 3시 지영 씨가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조심스럽게 열자 거실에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상우 씨가 소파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죠. 당신 왜 앉아? 기다렸지. 오늘 왜 이렇게 늦어? 손님이 많았어. 피곤해 죽겠네. 지영 씨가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상우 씨가 따라왔습니다. 당신 발 좀 씻겨줄게. 아니야, 괜찮아. 가만히 있어봐. 당신 고생하는 거 나도 알아. 상우 씨는 대야에 따뜻한 물을 받아와서 지영 씨의 발을 담갔습니다. 하루 종일 하이힐을 신고 서 있었던 지영 씨의 발은 퉁퉁 부어 있었죠. 미안해, 내가 무능해서. 상우 씨의 따뜻한 손길에 지영 씨는 오히려 죄책감이 밀려왔습니다. 거짓말로 쌓아올린 일상. 남편은 아내가 설거지하는 줄 알고 있고 아내는 술집에서 남자들 옆에 앉아 술을 따르고 있었으니까요. 여보, 내가 돈 많이 벌어서 넓은 집으로 이사 가자. 애들한테도 좋은 거 많이 사주고. 응, 그래. 고마워. 지영 씨는 상우 씨의 손을 뿌리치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남편의 손길이 더 이상 견딜 수 없을 만큼 무거웠거든요. 그날 밤 지영 씨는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1년만, 1년만 더 하면 돼. 그러면 빚도 갚고 이사도 갈 수 있어. 하지만 그 1년이 지영 씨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몰랐습니다. 6개월이 지났습니다. 지영 씨는 업소에서 에이스로 인정받으며 매달 큰 돈을 벌었습니다. 그 돈으로 부채를 갚고 드디어 새 아파트 계약금을 마련했죠. 여보, 우리 이사 갈 수 있어. 지영 씨의 말에 상우 씨는 깜짝 놀랐습니다. 뭐? 진짜? 돈은 어떻게 마련했어? 식당에서 보너스 받았어. 열심히 일한 보람이 있네. 새 아파트는 30평형대의 깨끗한 아파트였습니다. 아이들은 새 집에서 신나게 뛰어다녔죠. 집들이 날 형님 부부가 찾아왔습니다. 성호 씨와 미숙 씨였죠. 야, 상호야. 이 집 어떻게 마련했어? 형 성호 씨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재수 씨가 일해서 모은 거래. 재수 씨, 어디서 일하시는데요? 식당이라고 들었는데. 미숙 씨가 날카롭게 물었습니다. 지영 씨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네, 형님. 강남에 있는 식당이에요. 그래요? 우리 회사 직원들이랑 회식 갈 만한 곳이면 소개해줘요. 한번 가볼게요. 성호 씨의 말에 지영 씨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아, 거기는 손님이 많아서 예약이 어려워요. 그럼 내가 재수 씨 근무하는 날 맞춰서 갈게. 재수 씨 일하는 모습도 보고 싶고. 지영 씨는 억지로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식은땀이 등을 타고 흘렀죠. 이사 후 지영 씨의 외출이 더 잦아졌습니다. 저녁 6시면 나가서 새벽 23시에 들어오는 날이 계속됐죠. 어느 날 상우 씨는 아내의 행동이 수상하다고 느꼈습니다. 휴대폰에는 항상 비밀번호가 걸려있고 전화가 오면 다른 방으로 가서 받았거든요. 여보, 요즘 왜 이렇게 늦어?
바쁘다니까. 손님이 많아서 그래. 휴대폰은 왜 잠가놔? 개인정보 보호하려고. 왜? 의심해? 지영 씨의 날카로운 반응에 상호 씨는 더 이상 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상호 씨의 의심은 커져만 갔습니다. 혹시 바람 피우는 건 아닐까? 그는 아내가 다른 남자를 만나는 것은 아닌지 의심하기 시작했죠. 업소 대기실. 젊은 여직원들이 지영 씨를 보며 수군거렸습니다. 야, 저 아줌마 진짜 대단하다. 나이가 몇인데 에이스래. 손님들이 좋아하나 봐. 말은 잘하더라. 지영 씨는 화장을 고치며 태연하게 대답했습니다. 돈 버는 게 최고야. 너희도 나이 들면 알게 될 거야. 그날 밤 지영 씨는 평소처럼 룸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복도에서 매니저가 급히 달려왔죠. 지영 씨, 5번 룸 손님들 중에 대기업 사람들이래요. VIP 손님이니까 잘 모셔드려요. 알았어요. 지영 씨는 미소를 지으며 5번 룸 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영 씨의 온몸이 굳어버렸습니다. 테이블에 앉아있는 사람들 중에 시댁 형님 성호 씨가 있었던 겁니다. 성호 씨도 지영 씨를 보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잇지 못했죠. 재수 씨? 성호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같이 온 회사 동료들이 이상한 눈으로 쳐다봤죠. 과장님 아시는 분이세요? 아, 아니. 잠깐만요. 성호 씨는 자리에서 일어나 복도로 나갔습니다. 지영 씨도 황급히 뒤를 따라갔죠. 복도에서 둘만 남게 되자 성호 씨가 차갑게 물었습니다. 재수 씨, 대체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식당에서 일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형님, 죄송합니다. 설명할게요. 설명은 무슨, 상호는 알아요? 모릅니다. 제발 남편한테는 말하지 말아주세요. 지영 씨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복도 바닥에 무릎을 꿇고 손을 모았죠. 형님, 제발요. 저 애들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돈 벌려고 어쩔 수 없었어요. 성호 씨는 실망스러운 눈으로 지영 씨를 내려다봤습니다. 재수 씨, 이게 돈 버는 방법입니까? 재수 씨 대학까지 나왔잖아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오늘 일은 상호한테 말 안 하겠습니다. 대신 당장 이 일 그만두세요. 알았죠? 성호 씨는 차갑게 말하고는 다시 룸으로 들어갔습니다. 지영 씨는 복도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죠. 다음 날 형님 미숙 씨가 지영 씨를 불러냈습니다. 동네 카페에서였죠. 재수 씨, 어제 일 다 들었어요. 미숙 씨의 차가운 목소리에 지영 씨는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죄송하긴 뭐가 죄송해요. 재수 씨, 그게 사람이 할 짓이에요? 형님, 저 내년까지만 일하고 그만둘 거예요. 제발 남편한테는. 내년까지? 그럼 1년 더 술집에서 일한다는 거예요?
미숙 씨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재수 씨, 솔직히 말해서 더럽지도 않아요? 모르는 남자들한테 술 따라주고 웃어주고. 그게 엄마가 할 일이에요? 형님, 우리 시부모님이 아시면 얼마나 실망하실까. 재수 씨 같은 며느리 둬서 말이에요. 미숙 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칼날처럼 지영 씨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이번 한 번만 봐드리는 거예요. 당장 그만두세요. 안 그러면 상우한테 다 말할 거예요. 며칠 뒤 지영 씨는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업소에 갔습니다. 아이들을 맡길 곳이 없었거든요. 대기실에 아이들을 놀게 하고 자신은 일을 하러 나갔죠. 엄마, 여기 어디야? 엄마 일하는 곳이야. 조용히 여기서 놀고 있어. 그런데 첫째가 대기실 밖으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리고 복도에서 화장하는 언니들을 보게 됐죠. 와, 예쁘다. 언니, 왜 이렇게 화장을 많이 해요? 여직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언니 일하러 가는 거야. 너희 엄마도 이렇게 화장하고 일해. 그 순간 마침 지나가던 미숙 씨가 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미숙 씨는 성호 씨를 따라 업소에 왔다가 우연히 지영 씨의 아이들을 본 거죠. 저게 뭐야? 애들까지 술집에 데려와? 미숙 씨는 휴대폰을 꺼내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상호 씨에게 전화를 걸었죠. 그날 저녁 지영 씨가 집에 도착하자 상호 씨가 현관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죠. 당신 형수님한테 전화 왔어. 지영 씨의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뭐라고 하셨는데? 당신이 룸살롱에서 일한다고. 애들까지 거기 데려갔다고. 이게 사실이야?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습니다. 지영 씨는 고개를 끄덕였죠. 응, 사실이야. 뭐? 상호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그런 거짓말을 할 수 있어? 식당에서 설거지한다고 하지 않았어? 미안해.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 당신이 돈을 못 벌잖아. 지영 씨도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래서 룸살롱에서 일해? 모르는 남자들한테 술 따라주고 웃어주는 게 당신이 할 일이야? 그럼 어떡해? 애들 학원비는 누가 내? 이 집은 누가 마련했어? 두 사람은 서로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쌓였던 감정들이 폭발한 거죠. 나 당신이랑 못 살겠어. 이혼하자. 상호 씨의 말에 지영 씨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좋아. 이혼하자. 그런데 이 집은 내 돈으로 마련한 거니까 당신이 나가. 2주 뒤 조정실. 지영 씨와 상우 씨는 각자 변호사를 대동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조정위원이 서류를 보며 말했습니다. 양측 모두 이혼에는 합의하신 거죠? 문제는 재산분할과 양육권입니다. 상우 씨 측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아내 측이 부적절한 직업으로 번 돈이므로 재산분할에서 제외되어야 합니다. 말도 안 돼요. 지영 씨가 소리쳤습니다. 제가 가족을 위해서 번 돈인데 왜 나눠줘야 해요? 남편은 3년 동안 백수였어요. 그렇다고 룸살롱에서 일하는 게 정당화됩니까? 상우 씨도 맞섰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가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 형님네 앞에서 고개를 못 들겠어. 당신 무능력 때문에 내가 그 고생을 한 거잖아. 조정위원이 테이블을 두드렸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두 분. 양육권 문제를 논의하겠습니다. 상우 씨가 말했습니다. 애들은 제가 키우겠습니다. 아내가 애들까지 술집에 데려간 사실이 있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맡길 데가 없어서. 지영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조정은 결렬되었습니다. 합의점을 찾지 못한 거죠. 조정위원이 두 사람을 바라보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두 분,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4주 뒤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 사이에 서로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조언을 덧붙였죠. 부부의 신뢰가 깨진 것이 정말 돈 때문인지 아니면 거짓말 때문인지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족을 위한다는 명분이 과연 모든 것을 정당화할 수 있는지도 말이죠. 조정실을 나온 지영 씨는 복도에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가족을 위해서라고 시작한 일이 결국 가족을 무너뜨렸습니다. 상우 씨는 그런 지영 씨를 뒤돌아보지도 않고 엘리베이터에 올라탔습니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는 이제 좁혀질 수 없을 만큼 멀어져 버렸습니다. 여러분, 지영 씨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가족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시작한 선택이 결국 가족을 무너뜨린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합니다. 과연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가족을 위한다는 명분이라면 무엇이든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지영 씨는 잘못했을까요? 아니면 상우 씨가 무능했던 걸까요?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부부 사이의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건이었죠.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우리 사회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가져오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가족과 함께 따뜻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